오, 오,
หยุด
나오.
ไปเฮ็ดเหรอ
응. 오, 엄청 무서운데? 나이?
ฮะ ได้
나이? 오. 어우, 씨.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덤입니다.
지금 저희는 이 근처에 있는 아마존에 커피 한 잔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1년 6개월 동안 영상을 찍으면서 구독자가 올랐던 것보다 어제 우리 떰이랑 영상 올린 거 한편으로 거의 한 20%가 넘게 올랐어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무튼 영상 재밌게 많이 만들어 볼 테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일단 커피 한 잔 먹으러 가겠습니다. 바이!
Bye. Bye. 응.
자, 한국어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한국어 배운 지 12일 됐어요. 자기소개 해보세요.
이글레. <laughs> 저는 덤입니다. 제
<laughs>
<laughs> 제 나이는 덤입니다.
아니,
<laughs>
제 이름은 떰입니다.
제 나이는? 제 나이는 덤입니다.
아니, <laughs> 꺼꺼꺼. 어휴, 머리가 왜 이러냐. 아무튼 오늘은 어제의 다음 날입니다. 떰은 오늘도 공부를 하러 갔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덤입니다. 아, 여기는 한국어 학교입니다.
싱겁다. 싱겁다. 싱거워요. 싱거워요. 쓰다. 쓰다. 써요. 써요. 쉬다. 쉬다. 서요. 서요. 오늘은 12월 23일 토요일. 이 토요일, 일요일은 아침 8시 반부터 오후 3시 반까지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혼자 있죠. 심심하게 그녀를 기다리면서 점심도 좀 먹고 끝날 시간에 맞춰서 이제 덤네 집으로 또 가고 뭐 그런 식으로 요즘 지내고 있습니다. 이제 이틀 뒤면 크리스마스 아닙니까? 크리스마스 때도 학교를 간대요. 그래서 뭐 어디를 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 응원을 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뭘 좀 할 수 있을까를 심각하게 고민 중입니다. 할 게 없어. 너무 맵겠는데? 와우, 하고 팀이 덤이랑 맥주 먹으러 왔어요. 뭐 크리스마스라고 해서 딱히 뭐 할 게 없네요. 아니?
맛있어요?
네, 뭐 아무튼 오늘은 크리스마스 당일이고요. 조금 일상이 아닌 뭔가 내용이 있는 영상들을 좀 찍고 싶은데 뭐 앞에 내용을 보셨다시피 저 친구의 시간이 조금 안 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조금 영상을 찍을 만한 거리가 없다. 근데 이게 시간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조금 조급한 마음에 뭐 일단은 요런 좀 사소한 일상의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아마도 다음 영상은 저 친구 시간을 조금 내서 근교로 여행을 좀 가는 영상을 찍을 것 같고요. 오늘은 영상을 요 정도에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라오스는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별거 없죠? 저 친구가 어쨌든 저랑 대화를 하기 위해서 한국어를 열심히 배우고 있는 거니까 시간이 해결해 줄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소통을 하고 뭐 여기저기 좀 돌아다니고 그런 영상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바이바이.